진짜 찍어. 모자이크는 해줄게.
와, 피부색 차이 봐.
뭐야? 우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쟤도 까매.
맞아.
물찌르기. 다람쥐 같다니. 옆에서 보니까 얼굴 안 보여서.
어. 왜 그런 부담스러워?
얼굴 안 나오면 되지.
뭐하냐?
과제 중.
과제 중이라고?
아니, 얼굴이 안 나온다니까.
내가 언제 올릴지 몰라.
너무. 아니, 마스크까지밖에 안 나와, 심지어. 싫어. 이상한 사람이야. 나의 인싸 적응기. <laughs> 관종.
운동장 한 바퀴 한 바퀴 돌고 와.
이 날씨에 운동장을 돌아.
어, 돌고 와, 너 혼자. 미친
짜라.
물가에 맞는 낭만. 에이.
진짜 관종. 아니, 나 좆됐어.
왜?
어제 책 그거
헐, 진짜? 어떡해.
뭐야?
웃음 터진 거 아니야?
아니, 그 책을
어, 왜? 그 샀다는 거?
진로에서 썼던 책인데 그걸 또 쓰면은 안 되지 않아?
어, 어, 어. 응. 그치.
근데 책을 다른 용도로 쓰는 건 안 되나?
몰라.
아, 용도만 다른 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웬만하면 아예 안 고치는 게 낫지. 다른 교과라 해도.
정말 빡쳐. 대본 다 썼는데.
못 가자.
뭐지? 왜 이러는데?
형이 날라오기 이상하지 않아?
야, 신기한 거 보여줄까?
헐, 대박.
발 찍으려면 이렇게 찍어야 된다.
와, 완전 고급 기술.
우와, 미친년들 같아. 왜 저래.
바다 완전.
야, 1층만 다녔는데.
1층 꽤 높은데? 1층 꽤 높은데? 너 수영할 줄 알아?
야,
지도 못하면서. 아, 개헤엄 이러네. 야, 걸어가는데도 3, 40분 걸리는데 헤엄쳐서 가면은
니네 이거 자막 다 써줄게. <laughs> 개염 이지랄하는 거 다 써줄게.
하든지.
아, 개웃긴다.
응. 어차피 비공개로 올려.
그래.
아니, 근데 나 수전증 있어. 개 떨리는데?
견뎌.
네가 들어봐.
아, 이거 아니네?
아니, 카메라 안 떨리잖아. 맞네. 나 근데 계속 이렇게 지진 나는데?
저런. 이렇게 착하게 살았어야지. 나쁘게 사니까 손이 막 흔들리고.
지랄이지? 너의 브이로그.
싫어, 싫어.
왜 지랄이지? 다 잘라야지.
쓸 수 없게 만들어.
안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체육대회랑 현장 왔을 때 찍었어.
이거 언제까지 찍어?
10월.
아니, 지금 찍고 있는 거.
뭘? 계속 찍어. 어차피 쓰지도 않을 거.
왜 찍는 거야, 그러면?
할 게 없으니까.
할 짓이 없어. 나 공부하는 거 찍을래?
그래. 남의 브이로그 아니야? <laughs> 내가 카메라맨인 거 아니야?
대박이지. 두 문제 겨우 풀었는데 한 문제 틀렸어.
빡치네, 재수없어.
뭘 풀어야 돼? 이걸 풀어볼게. 이건 쉬워.
와, 멋있어.
지적인 여자.
아니, 어제 대본 쓰는 것도 찍었거든?
어.
그래놓고 메모장에다가 썼는데 밑에다가 엔터 겁나 누르고 내가 해냄이지. <laughs>
44번.
어, 징그러워.
4번. 고쳤어. 됐고, 이거 틀린.
세모 불편.
왜?
다 동그라미인데 세모 너무 불편해.
틀렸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틀리지 말았어야지. <laughs> 완벽하게 너무 피라미드 꿀땡이.
진짜. 진짜. 마이너스 1에 5극 하면 1. 2에
아니, 확실히 이래서 카메라맨이 있어야 되나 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답이 똑같이 나오는데 또 틀렸는데 이거 어쩌지? 뭐가 잘못됐을까? 마이너스 3이 나야 되는데 마이너스 1인가? 그러면은
올라올 만큼 아무도 관심을 안 줘서 너무 좋아. 관종 같지 않은 관종.
야, 이씨, 이렇게 조용하게 핸드폰 들고 있는데 그냥 유튜브 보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그러기엔 내가 너무 아까부터 들고 오지 않았냐고.
사람들은 생각보다 타인한테 관심이 없어.
그래서 내가 이 지랄을 하고 있는 거지.
아, 또 하나씩 왜 자꾸 하나씩 들리는 거야.
나도 몰라.
불편하게. 그래서 풀었어?
아까? 어, 맞았어.
이거 봐, 개 떨려.
야, 너는 좀 그렇다.
진짜 수전증 있다니까.
많이 떨린다. 오늘 되게 생결 쓰고 싶었는데.
아, 오늘 그냥 결석하고 싶었는데.
응. 하지만 하지 않았어. 학교로 왔지.
하지 못했어.
너 그런 거야?
응.
어쩐지 네가 학교로 왔더라고.
개소리야. 언제는 안 왔나.
아니, 나 되게 네가 빠질 거라 생각했거든?
나 나름 모범생이야.
이러네.
내 거 필기 보여줘. 개 많이 외웠는데. 집 가고 싶어. 나 집에 보내.
다 그래, 지금.
집에 보내.
학원 가기 싫다. 학원. 아, 학원은 또 어떻게 가? 이렇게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
떨리지? 떨리지?
무민으로 맞춰줄게. 귀엽지?
나 진짜 브이로그 시점 같지 않냐?
나의 점, 유니크한 나의 점.
미친 거 아니야?
왜?
아니 뭐 유니크한 나의 점 이러고 있어.
응. 1번. 잘 찍어봐. 고쳤어.
아, 손이 다 가려. 아, 손질이 없네. 샤프를 이렇게 길게 잡아야지.
이거 약간 재수없는 화가 같잖아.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기후비적. 뭘,
나 놀아줘.
음, 그럴 거야.
나 오늘 옷도 예쁜 거 입고 왔는데. 개 아프네, 진짜.
너 걔 약하게 때려.
너밖에 없다고 등에.
아유, 저런 안타깝다.
등에 살이 안 쪄.
저런 안타깝다.
옆구리랑 뱃살에만 쪄.
안타깝다. 우와, 근데 이거 뭐야? 들어가? 들어가네.
씨발, 그러지 마.
오, 신기하다. 세상 참 넓다.
언제까지 신기해. 나 이 폰 쓴 지 3년 돼가.
나 너랑 만난 지
아, 작년에도 봤을 거 아니야.
작년도 쳐야 돼, 근데? 우리 작년에는 거의 모르는 사람이었어.
쳐. 쳐.
작년에 나눈 말이 손에 꼽힐걸?
그럴걸? 세 번?
작년에 진짜 말 안 했잖아.
급식 메이트.
어, 급식만 같이 먹어.
이상한 사람.
냅다 긁어. 누가 긁는 걸 보여줘? 여기 있네.
근데 개간지러워.
그래.
도대체 뭐가 난 걸까? 피날 것 같아.
티 안 나?
나고 있는데 이미?
약하네.
귀엽자.
너 내 이름도 몰라?
이거 보면 안 되겠지?
귀엽자.
이거지.
나이는 뭐야?
아, 진짜 킹받게 하지 마. 아니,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줘야지.
왜? 아, 알아서 돌려보라 그래.
왜 이렇게. 아, 영상 만드는데 소질이 없네.
보는 사람 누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디자인 하겠.
디자인에서는 이 짜고짓 안 해도 된다고. 디자인이 누가 이거 카메라 의식하면서 이러냐.
너도 생각해야지.
나나나나.
이렇게, 어? 실선도 있잖아.
이거
노선. 여기 이제 사람이 있는 게 가장.
너네 빨리 고깃집 만들어놔.
아! 왜 지랄이야.
왜 들어있는 거야? 아, 저렇게.
싫어. 아니 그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아이에게 하루에 5,000원씩 후원만 해주신다면.
관심을 주세요.
대통령입니까? 하는 게 맞는 아니 윤 대통령으로 바꾼 지 얼마나 됐는데.
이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일절 관여를 안 하겠어.
흰자로 쳐다봐.
학교에서 어디 갔느냐 물어봐도 애들이 대답을 안 해.
아.
나는 애들이 대답을 안 하면 안 가기로 했어.
2분의 1.
곱창집은 그럼 취소한 거야? 몰라, 애들이
어, 너의 목선이 보여.
그 뭐지? 그거 너무 호불호가 많이 갈려가지고.
그러니까 누가 후보냐고, 누가 불이고 누가 홀지를 알아야 호불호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지.
나의 멱살.
그냥 투표를 올려.
누가 내가 왜 올려?
아, 아쉽겠다.
저 의견 수반하는 걸로?
잔인해.
얘기를 해도 걔랑 얘랑 인연을 맺는지 만나.
나 풀었어. 107, 17, 17, 1.
그 곱창집은 어디에 있는데?
뭐?
몰라, 해보면 알겠어.
우리 부평가?
117번에 4번.
어.
어, 배 아파.
4번.
117이라 그래.
우리 부평에 나가 근처에서 먹고 헤어지면 안 되냐? 왜 부평까지 가냐?
아니야, 펜을.
동그라미 쳐.
아니, 애들한테 물어보는 거잖아.
동그라미 치라고?
어.
찾아봐. 근처에 뭐가 있는지.
아, 이렇게 매가리 없이 쳐.
어우, 피네 쉽지 않아. 야, 찾아봐.
원래 그런 건 다 조작인 거야.
왜 사람이 매가리가 없어.
무슨 고기? 무슨 고기? 돼지고기!
원래 풀 수 있었는데 없어졌어.
나 손 나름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
곱창집에도 고기가 있어!
아니, 곱창 말고 돼지고기. 아, 돼지고기가 더 좋아.
있다고, 곱창집에
난 돼지고기가 더 좋아.
이거 이런 거 있지 않아?
곱창집 비싸잖아.
그 ASMR 몰라?
곱창집에 고기가 있다고!
아, 진짜 알아.
그거 알지 않아요?
비싸잖아.
막 때리고.
얼마인데, 고기는?
무한 갸루.
고기 더 싸. 5,000원 아니겠지?
무한 갸루.
고깃집 무한리필을 10,000원대야.
뭔지 몰라?
맞아. 엉생이 12,900원인가 13,900원.
이거 뭔지 몰라?
10,000원대야. 그냥 싼 거 먹어.
네가 그러고도 세븐틴 팬이야?
따로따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나 팬이라기에는 살짝 좀 많이 나태해서 잘 못 챙겨.
따로따로 너무 아, 아니, 얘들 곱창집 갈 애들 뭐라고 해.
나태지옥이냐고.
곱창집 갈래, 곱창집 가고
상당히 나태해서
고수는 뭐야?
고기를 가자.
노래 나오고 막.
나는 돼지고기 먹을 거지롱.
아, 근데
가.
노래는 바로바로 챙겨 듣고 근데 약간
야, 너 하나만, 아, 하나만 가.
노래만.
컨텐츠 같은 거는
아니야, 근데
노래 수록곡도 안 듣지, 너.
되게 어?
근데 곱창집에 고기가 있는데
수록곡도 바로 안 듣지.
바로 안 들어. <laughs> 진짜.
아니, 그 아래.
근데 나도 수록곡은 안 들어.
개오래 있다가.
뮤비만 보고 어, 잘생겼네 이러고.
아니 정확히 올리자 그냥 그 가게 상호명을.
내가 올려놨잖아.
난 무대도 교차 편집 나오면 그때서야 봐.
버논이가 무한도전 이
계속 봐봐. 돈이 안 되고 말고는
음, 아,
포즈 해서 무한자루.
안 하는구나. 말고 뭐 양고기는 뭐 마라탕이냐?
나는 또 이거 해봐.
무한 호랑해.
말고긴 또 뭐야?
말고기 제주도 놀러 가는 거야.
그건 봤는데 그 학익진 권법.
야, 네가 비행기 티켓 사주는 거야.
그게 뭐야?
야, 소고기, 양고기, 말고기가
걔네 무대에서 한 거 다 같이 이렇게
역시 비행기 티켓 못
뭐야?
V자로 서가지고 사람들이 학익진 권법이 이래서 무섭다는
구하면은 고장은 딸내미.
아,
거였구나 이러고.
나연이의 식당.
간지럽,
나연이 밥 안 먹으니까
간지럽다.
신발로 신발로면 나.
안 들었어?
발라줘.
어, 이재명 팔로우 그냥 팔로우 이거 봐봐, 머리가
내 침을? 그걸 원해?
어깨 포즈.
뭐?
<laughs> 어깨 포즈.
아, 이런 애 진짜 싫어.
안 들어가는 거야.
어, 왜 저래.
행복해. 영어.
잡소리가 없어서 그런가?
영어야?
응.
아, 밥 먹고 영어 좀 가혹한 거 아니야?
이거 메이드라고.
어차피 잘 거잖아.
앉아, 졸지.
뭘 먹은 거야 도대체?
그게 자는 거지.
아하,
이거 이런 거야?
응, 아니야.
이거 개웃겨. 나 얘랑 저번에 체육 시간에 이거 정독한.
메모지 없어?
메모지 여기 있어.
너네 하라는 거 안 하고 진짜.
없어.
집에서 방귀를 집에서 방귀
버림. 여기 있어.
시야가 무슨 말이야?
그 배가 아프다가 너무
오, 어?
말이야, 시야가
웃기다서
너무 좋아.
말이냐고.
나 근데 시야 진짜 개좁아.
말은 옆에 못 보잖아.
야, 인장 뭐야? 야, 어제 내
시야가 좁아. 시야가 좁고 사람 말을 좀 못 알아듣고.
인장 뭐야? 인장 나연이 얼굴.
아, 개구리다.
인장 내 선인장으로 해줘.
이러네.
인장 가오리에.
뭐야? 오린 얼굴이야?
넌 인장이잖아.
오늘 닮은 야, 이거 인장 그
나 목이 꽤나 길구나.
아야야, 이거 이거 대통령 안 됐을 때
이거 맞아? 이렇게 그리는 거 맞아? 좀 뭔가 이상한데?
조랑말 같아.
진짜. 아, 나 뭐야? 나 물 마시려고 하는데 잠깐만.
네, 너 물을 마실 수 없어.
근데 배에 타투했더라.
원래 없었어?
원래 없었는데 배에 흉터가 있어서 가리려고 타투.
남의 브이로그.
아, 더워.
덥다고.
더워. 땀나.
말을 그만해.
더워. 야, 이씨, 말한다고 덥냐?
진짜 멋으로 하는 그런 건 싫은데
말하면 더워, 원래.
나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더워.
왜 소고기 말고기 양고기는?
하는 거를 몸에
말도 에너지 낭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거나.
왜?
나의 어제
안 온다고? 가면은 내 성격에 난 분명 100% 피할 거야.
지랄이지. ASMR도 아니고. 그냥 테러잖아.
맵듯.
그냥 테러잖아.
혼밥이 싫음.
근데 나
어차피 안 할 거지, 뭐.
이건 이렇게 카메라 켜놓으면 약간 관종이 된다니까?
아무래도 그렇지. 괴롭힐 상대가 있잖아.
자연스럽게 괴롭힐 상태.
저번에 옛날에 멀티 프로필 이렇게 했었어?
지랄.
나는 애들이랑 보고 저번에 보고 멀티 프로필.
내가 호빵맨 그려줄게.
아, 옛날에 쓰던 멀티야. 그 친구들한테만 쓰던 멀티 있잖아.
내가 진짜 보고 있으면 공부 안 하고 사람 됐을 텐데.
그게 눈이야?
근데 그거에 그런 감성을 넣어놔?
아니 서현은 아무것도 없잖아.
아,
인정.
그게 이제 처음 만난 사람들이나 다 그걸로 하게 하고 알던 애들은 그냥 멀티 채팅 넣어.
호빵맨 볼따구 땡 버전 그려줘. 귀여워. 얜 식빵맨이냐?
아니 나 슬로우 모션으로 찍혔어.
악마? 세균맨?
세계맨 그릴 줄 모르.
아니 왜 이래?
대충
저게 뭐야?
자기소개.
까맣게 그려, 그리면 돼.
나윤이는
어?
아 이것도 슬로우 모션이야.
와, 잘생겼어.
개빡쳐.
근데 왜 슬로우 모션이야?
어.
어.
현우.
나윤이.
너 왜 시간이 이래?
현우 나와서.
왜?
이게 시간이야?
응.
저는 이제 그만 보겠습니다. PTSD 와요.
열어봐.
왜?
그걸 왜 와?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좀 다르게 나오는 거 아니야?
와도 되는 거야?
아, 원래
왜 그래?
똑같잖아.
뭐가 똑같아?
민지 뭐 보냐?
시간이.
헐 지금 키행 0원이야?
1.
1시 13분이잖아.
9월
그래서 카페 등록 언제 되는데
내 눈이 삔 거야?
뭐야?
새끼들아.
1시 13분이잖아, 니 지금.
뭐야?
왜 이래?
나 갇혀 살아.
현우 진짜 귀여운 거. 현우 그게 이렇게 쓴 거야.
아, 4, 5번 정도 있어.
개웃기네.
자기가 자기라는 걸
잘 쓰지 않냐?
진짜 너무 귀여워.
리필이요 하면 리필 주는 거야?
언니야 나 제일
진짜.
그냥 알아서 가져가.
어, 나 그냥 쓴 거 같지 않아, 이
다 닮은
근데 거기 무한리필
정도면.
아니 이거
하면
아, 빼고.
현우가
아니
아,
거기 무한리필 다 얼마인지 나
이제 그만하는 거야? 이제 그만하는 거야?
어, 못 풀어.
식사?
아니, 이거 볼 때마다 헷갈리지 않아? 어떤 게 <laughs> 정면 카메라일까요?
어.
이건 후면, 이거는 정면, 이건 후레쉬.
아,
아니야, 이거는 그거야. 넓게 찍는 거야.
넓게 찍는.
오나연 식사 계정이면 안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안 올라 아니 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올라오지 올라오는데 그냥 그거 끝이야. 그거 끝이야. 먹는 건 안 올라와.
아니 난 친구들 시키는 것만.
이거 누가 했어? 나연아, 나연아, 식사비 올릴 때 before after.
안 돼, 내 카메라 돌아가잖아.
야야, 얘는 before after를 보내야 된다고.
존나 부실해.
바뀐 게 없어.
핸드폰 주제.
나 식사 계정 올리면 나는 큰일 날 것 같은데.
와, 진짜 진짜 저거 무서운 새끼 사람을 그냥 암살해버려.
아니, 왜 암살인데?
아니.
약간 위협적인 거.
가시효과.
아니, 나의 트위터 계정은 사발로 주면 나의 사회적 지위가 아니야,
가시효과. 또라이들 같아. 맞아, 쿠팡맨이야.